이준석은 초등학생도 시청할 수 있는 대선 토론에서 도저히 입에 담을 수 없는 소위 젓가락 발언을 했습니다. 이런 비상식적인 언행으로 엄청난 비판을 받는 이준석은 이제 압도적 비호감 후보로 등극할 것 같습니다. 인권위에는 무려 서른다섯 건의 진정이 접수되었죠. 하지만 이준석은 반성하기는커녕 이천십칠 년 대선 토론에서 심상정 후보가 돼지발정제라는 단어를 언급했다는 말을 하며 자신의 발언에는 문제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권영 예.
아니 그리고 그리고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 토론회에서는 그때 뭐 심상정 후보님이었던가요?
예. 어.
돼지 발정제 문제를 굉장히 세게 들고 나오셨거든요.
홍준표 후보를 향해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방송 토론에서 어느 정도의 질문이 가능하고 어느 것이 불가능한지 이거에 대한 잣대는 뭐 그때 한번 설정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예.
그런데 당시 토론에서 심상정 후보는 물론 그 누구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아주 격조 있는 어조와 논리로 홍준표 후보를 비판했을 뿐입니다.
먼저 토론에 앞서 국민 여러분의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이번 대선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여는 대선입니다. 저는 성폭력 범죄를 공모한 후보를 경쟁 후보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의 자괴감과 국격을 생각할 때 홍준표 후보는 사퇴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이준석은 거짓말로 자신을 변호할 뿐만 아니라 저속한 표현 이외에 다른 표현은 알지 못한다는 도통 이해할 수 없는 소리만 합니다.
그런데 그 발언을 사실 어, 성과 젓가락 외에 제가 어떻게 순화해서 표현해야 될지를 저는 솔직히 알지 못합니다.
역시 비호감 일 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봅니다.